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4장에 1절부터 14절입니다. 자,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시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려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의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 죽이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네, 종말의 징조잖아요. 네, 종말의 징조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종말이란 커다란 의미를 부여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종말의 징조에 관해서 주님께서 교훈하십니다. 교훈. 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난댔어요. 거짓 선지자. 네, 후루꾸 목사들이죠. 네. 종말에 두드러진 특징 중에는 하나는 바로 거짓 선지자들이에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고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거듭 경고하셨어요. 여러분들은 거짓 선지자인데 미혹에 들지 말라고 주님께서 강하게 강하게 경고하셨어요. 거짓 선지자들은 교회 밖에서뿐만 아닙니다. 이 교회 밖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까지 침투합니다. 침투해서 활동하고 있죠. 비밀리에. 거짓 선지자들은 사도시대에도 많이 있었어요. 사도시대. 옛날부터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이. 그래서 이제 종말이 가까워질수록, 세상이 종말이 가까워질수록 더 많이 출현하게 되고 더 많이 생긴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뭡니까? 종말이 가까울 때를 알려주는 예고가 뭐예요? 바로 전쟁과 기근이 심해진다는 얘기예요. 지진도 많이 일어난댔대요. 인류는 지금까지 수없이 많은 전쟁들을 치렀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전쟁은 끝이 나지 않은 상태에 있습니다. 지금 전쟁도 저기 중동 지역에서 전쟁도 아직까지 하고 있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바로 이것이 종말의 징조랬어요. 특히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국가는 전쟁해서는 안 돼요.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 그런데 봐요. 뉴스 보니까 이스라엘이 뭐 네타냐후가 나타나온가 그 엄나 사람 많이 죽였어요. 반국가도 죽인다고. 바로 이스라엘에서 그런 게 하면 안 됩니다. 그게 바로 이제 종말 징조 중이에요. 성경대로 지금 이 세상이 움직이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대로. 하나는 뭐예요? 나라나 민족 간의 전쟁이 난댔어요. 나라나 민족 간에. 그리고 심각한 기근이 있은댔어요. 나라나 민족 간 전쟁이 뭔 뜻입니까? 한 나라에서 같은 민족끼리 갈라진다는 얘기예요. 서로 싸우고 뭐 칼 들고 하는 거 전쟁이 아닙니다. 서로서로 말다툼하고 서로서로 악으로 견제하고 그게 전쟁이에요. 그것도 지금 대한민국 있잖아요. 하나님 어떻게 이 대한민국을 세우셨는데, 이 귀한 대한민국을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했는데, 일제 우리가 압력을 받을 때 말도 못하고 숨도 못 쉬고 이때 그때 생각해봐요. 하나님이 다 우리 이 나라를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님께 감사할 줄 살아야 돼요. 그것도 모르고 막 무조건 한 사람의 편을 들어주고 사리 판단할 줄 모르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에게 맡겨야 돼요. 하나님 다 알아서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의에 정의대로 살아가야 돼요. 자, 그리고 심각 기근이 일어난다. 기근, 전쟁과 기근으로 많은 인명이 상하게 된다 했어요. 그것이 바로 종말적 심판의 징조입니다. 자, 지금 지진이 크게 일어났죠. 저 애굽 보니까 그게 다 정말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재림을 소망을 삼고 우리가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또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요. 유혹에 넘어간댔어요. 힘드니까 그 달콤한 마음에 넘어간다는 게요. 우리가 그날이 가까울수록 도덕과 윤리가 심각한 위기를 맞게 되고, 그리고 불법이 성함으로 사회와 질서와 조화가 깨어지게 된댔어요. 타락한 사회, 미움과 불신으로 가득 찬 사회, 미움과 불신이 가득 찬 사회. 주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소돔과 고모라 성이 더 견디기 쉽다라는 비유의 말씀으로 종말을 예고하셨잖아요. 우리들은 이런 때에 더더욱 믿음을 굳게 하고 성경의 예언이 성취되어 가는 것을 잘 살펴봐야 돼요. 성경의 예언대로 가는지 안 가는지 잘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요. 파괴될 성전, 그리고 말세의 특징이라 했어요. 이 두 가지 사건은 밀접하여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파괴와 말세는 교회 공동체의 타락이라는 분명한 특징을 가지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성전을 떠나시면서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파괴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1절에서 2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1절, 2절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나와서 가실 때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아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잖아요. 성전을 다 무너뜨린다 했어요. 성전이 하나님 임재와 예배라는 목적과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놓았잖아요. 성전에 있는 지도자들을 탐욕과 욕망으로 인해서 맹인이 되었음에도 자신들의 행위가 옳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까지 맹인으로 만들어서 멸망으로 인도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인도한댔어요? 15장에 14절에 보니까, 자, 이 14절에 보니까 15장 14절에 보니까 어떻게 나와 있나 봐요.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 하시니. 그렇지. 맹인이 맹인이 빠지면 다 구덩이에 빠지잖아요. 15절, 마태복음 15장의 14절에 보니까. 네. 자, 그래서 보세요. 이 성전에 있는 지도자들이 탐욕과 욕망으로 인해서 맹인이 되었음에도 자신들 행위가 옳다고 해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들까지도 맹인으로 만들어서 멸망으로 인도하셨다고 했어요. 탐욕으로 더러워진 하나님의 임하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러 하지 않는 성전을 하나님은 부셔버린댔어요. 그 성전을. 예수님이 말세와 멸망에 관해서 언급하시자 제자들은 두려워했어요. 예수님이 세상이 말세가 오니까 너희들 멸망하니까 거기서도 하니까 제자들이 막 두려워 떨고 있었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질문했죠? 자, 3절에 볼까요? 24장의 3절. 자, 24장 3절 같이 한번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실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하잖아요. 네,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종말에 대한 올바른 태도가 아니죠. 예수님이 당부하신 삶의 태도는 온전함과 성실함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직 믿음 안에서 온전한 삶을 사는 사람에게는 말세는 크게 의식할 만한 사건이 아니에요. 암만 말세가 온대도 나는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 잘 의지하고 믿음 안에 살아왔기 때문에 크게 말세가 와도 나는 겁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 사람이 집중한 시기는 바로 현재예요. 여러분이 현재 살고 있는 현재입니다. 오늘 지금 현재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하느냐에 바로 그 사람의 가장 큰 관심이에요.
예수님이 가장 먼저 언급하신 말세의 특징은 바로 미혹이잖아요. 미혹. 자, 4절부터 5절 한번 같이 볼까요? 4절부터 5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했잖아요. 네. 이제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분명하게요. 나를 내 이름으로 팔고 다니면서 여러분들 미혹한다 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자기가 메시아라고. 메시아가 예수고요. 이 사람들 메시아를 다 죽었잖아요. 네. 이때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으로 갈려진댔어요. 어떻게요? 지식과 분별력이 있어서 미혹되지 않는 사람, 지식과 분별력, 상황 판단 있는 사람들은 미혹되지 않고, 또 이리저리 쓸려다니면서 이리저리 그냥 어깨 어중중저 끌려다니면서 미혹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믿음과 지식의 관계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 그리고 충만한 분량까지 믿음이 성장하는 과정은 분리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말세에는 재난이 빈번히 일어나요. 재림이 가까워지게 되면은 재난이 먼저 일어난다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성도들을 미워해요. 서로서로 미워하고 박해할 것입니다. 어떻게 미워하고 박해해요? 자, 7절부터 9절을 볼까요? 자, 7절부터 9절 한번 볼까요? 자, 시작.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그죠? 예. 자, 9절 볼까요? 7절부터 8절 9절입니다. 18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9절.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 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했잖아요. 이제 재난이 번번이 일어납니다. 말세에는. 그래서 성도들도 서로 미워하고 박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런 고통의 시간은 바로 믿음의 공동체에게 그렇게 낯선 일들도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서는. 다만 한 가지 특징은 박해로 인한 고통이 우리 성도들 사이에 미움을 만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교회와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기둥은 바로 사랑이죠. 사랑. 그죠? 교회와 공동체 가장 중요한 기둥이 뭐예요? 사랑이라 했어요. 따라서 사랑이 식는 현상은 말세의 분명한 징조이라고 특징이라 했어요. 어떻게 특징이에요? 자, 12절 한번 볼까요? 12절 시작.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리라 하잖아요. 네. 다 그렇죠? 네. 자, 어찌 보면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어야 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의 완성인 사랑이란 신앙 공동체에서 사라지면은 남은 것은 심판밖에 없어요. 사랑이 사라지게 되면은 공동체에서 심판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바로 아주 유일한 말세의 징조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말세의 징조 어떻게 알려준댔어요? 분명히 말했죠. 지진, 기근, 전쟁 그렇게 막 일어난댔잖아요. 알려준댔잖아요. 그것은 바로 천국의 복음이 온전하고도 편안한 전파예요. 자, 14절에 보니까 우리 14절 한번 볼까요? 천국의 전파가 어떻게 전파인지. 시작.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잖아요. 사도시대 아시죠? 예. 사도시대에 당시에 세계라고 할 수 있는 그 지중해 대부분 지역에는 복음이 전파되었어요. 예. 그때도. 그곳 사람들이 지식과 세계가 넓어짐에 따라서 하나님의 복음 역시 더 넓은 곳으로 더 많은 사람에게 전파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은 탐욕 때문에 파괴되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은 탐욕 때문에, 탐욕과 욕심이 많아갖고 파괴되었고, 세상 역시 사랑이 식은 마음 때문에 심판받을 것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너무도 자명합니다. 서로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죠. 그리고 타락하여 사랑이 식은 성전은 하나님은 완전히 파괴해버린다 했어요. 그리고 서로 사랑함으로써 예수님의 제자임을 증명하는 교회를 세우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